안녕하십니까. 저희가 오늘은 지금 사 년생 이제 차광지 바꾼 데를 왔습니다. 지금 이제 이중지를 지금 안 내리려다가 지금 현재 이중지를 내리고 있습니다. 진짜 이중지를 내리다 보니까 지금 군청색이나 차광망을 쓰다 보니까 너무 많은 차이가 나가지고 내가 진짜 좀 여러분들한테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. 여기가 작년에 삼이 잘 나왔던 자리입니다. 근데 올해 이제 일기가 잘 안 맞아서 그런가 삼이 올라오질 않고 이렇게 전부 다가 이런 현상이 일어나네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번에 차광지를 바꾼 뒤 보면 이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. 삼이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게 화면으로 본 게 그렇지만 이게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다섯 두렁 하고 이걸 한 두렁 피고 또 다섯 두렁 하고 차광망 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보는데 딱 두렁소가 들어오면은 확연히 삼이 그냥 완전 틀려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삼잎 엽록소가 이제 지금은 광합성을 잘하고 하니까 삼이 이 정도로 좋은데 이게 차광지 차이가 이게 너무 많이 나가지고 내가 이제 이걸 여러분들한테 좀 알릴 방법이 없고 그래서 지금 유튜브로 계속 보내주는데, 예, 여러분이 이걸 한 번만 보시면은 이게 앞으로 삼농사 지는데 얼마나 많은 도움이 될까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